응? <laughs> 되게 되게 다른 맛인데?
띵! 띵!
아니 뭐 한 두 방울 세 방울 떨어뜨렸는데 이렇게 맛이 달라진다고?
띵! 안녕하세요, 주총입니다. 오늘 이제 위스키 육하원칙 어떻게 위스키 마시는지 편인데 찰리님이 없으면은 서운할 것 같아가지고 찰리님 모시고 시작을 하게 됐어요. 아, 요렇게 먹으면 어때? 하면은 찰리님이 반응하고 그거 따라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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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느끼는지 그런 걸 보면 저분은 저렇게 반응하면은 나도 한번 해봐야겠다, 뭐 요 정도로 그냥 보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음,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이 잔을 진짜 엄청 많이 깔아놨는데 솔직히 어떤 잔에다 먹어도 그냥 저는 유리잔 정도만 되면 괜찮은 것 같아요. 선이 그어져야 되는데 요렇게 지금 요렇게 나눌 수 있겠습니다. 요쪽에 있는 잔들이 보통 이제 우리가 말하는 nosing glass라고 해서 이렇게 굴곡이 있는 잔들, 잔 자체가 형성된 게 요런 애들처럼 요렇게 아래쪽은 넓고 위쪽으로 갈수록 좁아져서 향을 모아주는 형태거든요.
음,
요게 이제 가장 흔하게 쓰는 글렌캐런 글라스인데 요런 형태를 가진 거면은 사실 어떤 거든 사실 상관없다고 봅니다. 저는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 이거, 그리고 이런 잔이 없다, on the rock 잔, 뭐 어떤 형태의 on the rock 잔이든 다 괜찮아요. 제가 사실 제일 지향하는 잔이지만 샷 글라스에 먹을 거면은 그냥 유리잔인데 조금 그냥 높은 거에다 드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네, 샷 글라스는 또 냄새도 잘 못 맡잖아.
음,
제가 편한 거 마실 때, 익숙한 거 마실 때는 그냥 요런 잔에 먹어요. 이런 잔에, 요런 on the rock glass.
음.
그리고 on the rock glass는 내가 뭘 또 더할 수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얼음을 더하든가 아니면 음료 같은 거를 타가지고 하이볼 스타일로 마신다던가 이런 걸 할 수 있는 거고, 이쪽 잔은 좀 제약이 있죠.
어.
잔의 사이즈도 그렇고 이렇게 들어보시면 다양한 잔들이 있지만 아이 그거 안 통해.
아, 예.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네.
향기 맡고 이런 거 하고 싶다 그러면은 nosing glass. Nosing glass는 사실 가격이 천차만별이에요. 비싼 것도 있고 싼 것도 있고 적당한 거 살 수도 있고, 인터넷에서 그냥 검색하셔서 글렌캐런 사는 게 사실 전용 tasting glass로 나온 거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오늘 이제 한 가지 위스키로 그냥 쭉 그냥 다양한 변형으로 마시는 방법을 설명을 드릴 텐데, 시바스리갈 12년입니다. 요거를 다양한 방법으로 오늘 마실 방법은 첫 번째는 그냥 neat로 마실 거고요.
음,
두 번째로는 여기다가 물을 몇 방울 떨어뜨려서 물을 몇 방울 떨어졌을 때 변화가 있나 없나 그걸 볼 거고요.
음,
세 번째로는 얼음을 넣어가지고 on the rock 스타일로 마셔볼 거고요.
음.
네 번째는 하이볼 스타일. 오늘 첫 번째로 우선은 neat로 마셔야 되니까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 잔. 또 비싼 거 날아가지고. 처음에 찰리님이 요 12년 드셨을 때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좀 말씀을 해주세요. 마셔본 위스키니까. 기억나세요 혹시?
사실 그렇게 기억에 막 세게 남는 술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뭐 특색이 엄청 뭐 개성이 강해서 딱 생각나는 위스키들이 있는가 보면 그냥 되게 평이했고 평범했기 때문에 뭐 엄청 기억에 남는 위스키는 아니었다라고 기억해요.
맛을 보신 다음에 다시 저에게 알려주십시오.
맛있습니다.
아, 어떤 느낌이 좀 그래도 디테일하게 지금 이 방송인데 이게.
되게 정통적인 우리가 알고 있는 위스키의 맛이랄까?
정통 위스키의 맛, 시바스 리갈.
시바스리갈 강해요. 향이 독특하고 개성 있는 맛은 아니어서
숙성이 뭐 잘 됐다 뭐 약간 이런 느낌은 아닌 거라는 거죠, 사실.
사실 그렇게까지 제가 잘 모르니까. 근데 이때까지 우리가 먹어봤던 것 중에 따졌을 때 되게 평이한 맛, 평범한, 뭐 특색이 이렇게 막 있는 그런 게 아니다.
술을 사실 neat로 즐기자는 판데 요 시바스 리갈 12년을 가지고 나온 이유는 사실 시바스 리갈은 어떤 분들은 그냥 neat로 마시기 괜찮다라는 분도 있고 neat로 마시기 조금 애가 모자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제가 물을 타거나 얼음을 타거나 하이볼을 탔을 때 어느 정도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가지고 나와본 거거든요. 시바스 리갈 12년이 제 승인 안차 neat로 때리기엔 조금 아쉬워. 약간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변화를 좀 들여서 또 이렇게 계속 마셔보면 조금 달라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렇게 물을 준비를 하신 다음에 스포이드 같은 걸로 제가 제 생각에는 한 두세 방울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로도 사실 변화가 느껴지거든요.
되게 궁금하다.
그러니까 약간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위스키가 어떤 자기들 원액으로 이렇게 뭉쳐 있잖아요.
변할지. 네.
그 물이 들어가면서 그걸 약간 좀 깨면서 향 같은 게 좀 더 피어오르고 맛이 풀린다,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오.
네, 근데 조금 더 있다가 드시는 게 좋아요.
아, 그래요?
네, 살짝 뭐 흔드는 것도 괜찮은데 조금 시간 살짝 두고 또 마셔보면 되게 달라요. 물 몇 방울인데 좀 변할 수 있다는 거는 사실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위스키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사실. 네.
되게 궁금하니까 먹어보겠습니다.
네.
다른,
좀 달라?
응? <laughs> 되게 되게 다른 맛인데?
띵! 띵!
아니, 뭐 한 두 방울, 세 방울 떨어뜨렸는데 이렇게 맛이 달라진다고?
띵! 근데 좀 달라요. 저도 많이 느껴요.
저 향이 내가 아까 전에 그러니까 느꼈던 향인데 더 세게 와.
피어오르지? 응. 세게 온다고?
그러니까 더 많이 온다고, 많이.
아, 그러니까 좀 더 잘 느껴진다, 캐릭터가.
더 풍부하게.
그치.
그러니까 그 향이 변한 게 아니라 그 향이 증폭됐어.
그거지. 그거지. 개끄더.
그러니까 왜냐면 물을 섞었으니까 더 연해지겠지라는 어떤 평범한 상식에서
아, 그치, 그치. 이게 한두 방울인데
한두 방울인데 에이, 연해지지 뭐 약간 이런 느낌인데 증폭의 맛이 느껴지네요.
변해. 그치.
신기하다 이거.
That's what I'm talking about.
오.
근데 이거를 약간 그냥 물로 따라서 하려고 하면은 조금 많이 따르게 되니까 빨대로 이렇게 딱 잡으면은 몇 방울 딸려 나오거든요. 그렇게 해서 이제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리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거 한번 꼭 해보세요.
오케이. On the rock 하나 고르세요.
아, on the rock.
Yes.
나는 그 정통적인 느낌으로.
그게 정통이야?
몰라, 내가 이런 거밖에 모르겠는데 약간 원래 막 크리스탈처럼 그 영화에서 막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얼음을 좀 넣어드리겠습니다.
마피아 아저씨들이
네.
흘렸다, 씨. 좀 이렇게 탁탁탁 해야지. 향이 안 나.
정말 향이 안 난다.
그리고 이건 잔 문제도 있어. 잔이 모아주는 잔이 아니고 발산하는 잔이기 때문에 확 퍼져버려요, 그냥.
네, 마셔봤고요.
상당히 실망했군. 상당히 실망했어. 어때요? 아무 맛도 안 나죠, 사실.
그 알코올 맛밖에 안 나는 느낌.
그래요? 그 정도야?
그리고 향만 느껴지는 그 향이.
그치, 너무 막 희석돼가지고 이제. 그리고 이게 온도가 떨어지면, 그러니까 제가 위스키를 neat로 드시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게 온도가 너무 떨어지면은 맛도 그냥 다 떨어지고 풍미라는 게 많이 가려져요, 애초에. 그러니까 좋은 맛이든 나쁜 맛이든 되게 가려져요.
전 이렇게 처음 먹어보거든요. 그리고 이걸 지금 몇 잔을 먹어봤으니까 이거에 대한 캐릭터라든지 이런 게 지금 되게 이해가 돼 있는 상태인데, 뭐 물론 on the rock으로 올리는 술이 있을 것 같아요.
대충 아는데.
그쵸?
맞아요, 맞아요.
On the rock용 술이 있을 것 같은데 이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시바스리갈은.
마시기 싫지, 솔직히 말해서. On the rock까지 마셨으니까 마지막은 이제 하이볼 스타일로. 그러니까 얼음을 채우고 여기다 위스키를 넣고 거기다 이제 탄산수 같은 믹서라고 하죠, 보통. 그런 거를 넣어가지고 여기 앞에 보이는 뭐 진저에일이라던가 클럽소다, 그냥 탄산수죠. 일반 탄산수 아무것도 안 들어있는 이런 거를 넣어가지고 이제 마시는 게 하이볼이에요. 요거는 그냥 드라이한 타입의 단맛이 안 나는 그냥 일반 탄산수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진저에일 같은 경우에 단맛이 나는 약간 생강향이 나는 두 가지 믹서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드라이한 거를 좋아하시면은 클럽 소다를 쓰면 될 것 같고요. 좀 달달한 맛, 꿀떡꿀떡 넘어가는 맛을 원하시면은 캐나다 드라이 진저에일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걸로 해드릴까요?
전 달달한 거 먹을래요. 지금 이거 먹어야 될 것 같아. 단 게 필요해.
왜? 아, 진짜? 혀를 약간 해쳤어?
해쳤어.
오케이. 진저에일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잘 섞어드리고.
진짜 아재 감성이다. <laughs> 집게로 바로 그냥.
믹스커피는 그 믹스커피 딴 걸로 휘저어줘야 제맛이야. 위스키 맛은 뭐 그냥 아주 스친다고 생각하고 먹는 거죠, 사실. 하이볼은.
<laughs> 그냥 맛있어.
아, 당연히 맛있지, 달달하니까.
이게. <laughs> 아, 근데 이거는
네. 그러니까 술이 조금 들어간 음료지.
위스키 맛이 안 나는데? 지금 생각이 딱 났어요.
네.
내가 도전을 어떤 위스키를 했는데 아, 나랑 안 맞아.
네.
그러면 먹기 뭐 하잖아.
그렇지.
그럼 무조건 이렇게 해보세요.
쓱 까먹으면 되지.
<laughs> 존나 맛있네. <laughs>
그래서 보통 이런 거 만들 때 얼음을 꽉 채우고요. 그 다음에 위스키 한 샷, 그거는 기호에 따라서인데 좀 더 넣으실 분들은 더 넣으셔도 되고, 요런 캐나다 드라이 이제 이렇게 탄산수 같은 걸로 그냥 나머지는 다 채우면 돼요. 끝까지. 되게 편하게 만들죠.
지금 일단 달달한 걸 넣기 때문에 되게 달고요.
기분이 좋아지지.
되게 기분 좋네요. 지금 이제 곧 여름이 다가오잖아요. 이렇게 딱 야외에서 한 잔 꿀꺽꿀꺽 꿀꺽 때리면 난 맥주보다 더 좋은 것 같아.
맥주는 먹고 되게 배부른 느낌이 많이 나거든요. 근데 이건 덜해.
근데 이건 덜하다.
산토리는 웬만한 가게, 일본 스타일의 가게는 거의 100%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자카야 스타일의.
많이 봤어.
요거는 짐빔이거든요. 형태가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이런 스타일의 음주 방법 자체를 처음에 대대적으로 프로모션 한 게 산토리예요.
예를 들면은 뭐 내가 위스키 가지고 있는데 같이 마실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 그러면 사실 요런 하이볼이 가장 좋죠.
이건 그냥 맛있어. 술 맛이 별로 안 나.
아, 맛있지. 네, 맞아요. 여성분들도 되게 부담 없이 즐기고 위스키 샀는데 진짜 도저히 못 먹겠다 그러면은 정말 다양하게 도전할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빠르게 소비할 수 있는 방법은 하이볼 타먹는 거. 오늘은 사실 저희가 되게 스피디하게 빨리 진행했거든요. 내가 봤을 때는 neat에서는 그닥 큰 반응 없었고 물 몇 방울 탔을 때 좀
응. 그건 너무 신기해.
놀랐어. 내가 봤을 때 놀람이야, 놀람. On the rock에서 대실망했고요. 여기서 다시 기분 좋아졌습니다.
이건 그냥 기분 좋아지는 거야.
여러분 하이볼 드세요. 아, 물론 neat를 즐길 수 있는 술을 사실 전 하이볼 타는 걸 사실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그치, neat로 먹었을 때 맛있으면 사실 neat로 먹어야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어떻게 마시는 거에 대해서 태클 걸면 그건 좀 꼰대라고 생각해요.
맞아요. 자기 먹고 싶은 대로 먹는 거지.
네, 먹고 싶은 대로 먹으면 되고.
뭐 여기다가 콜라 섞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그쵸?
뭐 사이다 섞어도 되고.
네, 그게 칵테일이지.
마무리를 해야죠. 자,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케이.
이거에 대해서 또 더 많은 걸 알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채널을 쭉 한번 훑어보시면 많은 정보 나와 있으니까요. 많이들 방문해 주시고 많이 봐주세요. 그럼 내 거야 여기.
누가 보면은 <laughs> 끝!
안녕.